수학의 답, 삼각형의 외심의 뜻과 성질 원에 대한 서술형입니다. 여러분들 삼각형의 외심의 뜻과 성질 원이 뭐죠? 그걸 알아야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하겠죠. 자, 삼각형의 외심은 뭐였었냐면 일단 삼각형의 세 꼭지점이 한 원 위에 놓여 있을 때였죠. 그죠? 결국 거꾸로 얘기하면 원이 삼각형에 외접하고 있을 때, 거꾸로 삼각형이 원에 내접할 때 같은 말이죠. 그때 그 원의 중심을 외심이라고 했고 첫 번째 성질은 뭐였었냐면 이렇게 지금 그리는 세 진하게 그린 세 선분 뭡니까? 반지름. 길이가 어때? 같아. 그러면 이 삼각형, 이 삼각형, 이 삼각형 각각은 그렇죠. 이등변 삼각형. 그게 포인트죠. 결국 그래서 우리는 이 각의 크기랑 이 각의 크기가 같아요. 이 각이랑 이 각이 같아요. 이 각이랑 이 각이 같아요. 이게 바로 성질 원이었어요. 그럼 이 성질을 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 문제를 풀자는 얘기야. 보이시죠? 같은 성질입니까? <laughs> 풀 수 있어. 좀 전에 배웠던 거 이용해보자는 얘기예요. 요 파란색 각 OAE의 크기를 구하라 그랬는데 지금 요 각이 60도라고 주어져 있어요. 근데 이걸 구하래. 좀 멀리 있네. 하나씩 갈 수 있다는 얘기야, 우리는. 자, 첫 번째 생각할 건 여기 보니까 지금 수선, 수선이 그어져 있죠. 아, 자, 다시 한번. 외심에서 뭐라 그랬었냐면 외심에서 각각의 꼭지점을 연결하면 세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다라는 거 좀 전에 얘기했잖아. 반지름, 반지름, 반지름. 그죠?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에서 꼭지각에서 수선을 그으면 밑변이 뭐가 돼? 이등분되는 성질이 있었죠. 이 왼쪽 삼각형과 오른쪽 삼각형이 뭐란 얘기예요? 합동이었습니다. 맞죠? 아, 그러니까 우리는 결국 이걸 알 수 있네. B하고 O를 연결해야 되겠구나. 첫 번째 할 일은 BO를 그어야 됩니다. 됐나요? BO를 긋고 나서 보면 여기 보이는 OAB도 이등변 삼각형이고 OBC도 이등변 삼각형이고 OCA도 이등변 삼각형이다라는 거죠. 됐죠? 자, 우리는 여기에서 지금 요각 하나를 그냥 이렇게 놓을게요. X도, 요각 하나를 Y도 이렇게 놔보겠습니다. 그리고 구하고자 하는 각을 G도 이렇게 놔볼게요. 자, 그렇다면 첫 번째 X와 Y의 합이 얼마라는 걸 알 수 있냐면 60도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 이렇게 잘랐을 때 이 삼각형, 이 삼각형 합동이라 그랬으니까 이 각도 뭐가 돼? X가 될 거예요. 맞죠? 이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 각도 뭐가 돼? Y가 돼. 이 삼각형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 각이 뭐가 돼? G도가 돼. 이거거든요. 결국 삼각형 ABC의 내각의 합은, 삼각형 내각의 합은 180도잖아요. 그죠? 그 180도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어? 지금 보니까 x 더하기 g랑 원래 각 다 붙여야 되는데 간단하게 쓸게요. 여기 x 플러스 y랑 여기 y 플러스 g의 합이에요. 그죠? 그런데 우리는 x 플러스 y가 60임을 알 수 있어. 근데 x 플러스 y가 여기 보니까 x 두 개, y 두 개죠. 2에 x 두 개, y 두 개. 거기에다 2g잖아 지금. 그죠? g가 두 개. 이게 지금 180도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x 플러스 y 자리에 우리가 60을 뭐 할 거야? 대입하자라는 얘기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120 더하기 2g가 180이니까 이 g는 122항에서 60이 될 테고 여기서 각 g의 크기는 몇 도가 된다? 30도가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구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께서 보통 문제집을 보고 뒤에 해답을 보고 어려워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걸 갖다가 각 OAD는 각 OBD랑 같고 막 이렇게 돼 있죠. 그게 깨알같이 써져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께서 한 줄 한 줄 따라가면서 그림 봤다가 그 글 봤다가 각 뭐라고 하니까 그거 봤다. 안 들어옵니다, 내용이. 그래서 서술형으로 써줄 때 이렇게 가면 좀 더 쉽죠, XYZ로. 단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건 X, Y, G로 둔 걸 하나씩만 여기다가 표현을 해주세요. 서술할 때 알겠습니까? 아, 결국 나는 선생님 OAD를 X라고 하면 OBD도 X가 된다라는 거야. 그죠? 그 다음에 요각이 Y면 요각도 Y, G면 G가 된다. 하나씩만 써준 후 나머지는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같아집니다 라고 표현해 준 다음은 쭉 서술해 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됐나요? 자, 오늘 이 서술형 문제 해결하는 포인트는 뭐였습니까? 아, 이등변 삼각형은 결국 밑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것과 중요한 포인트, 외심의 성질 첫 번째 내용이 뭐였다? 아, 외심에서 각각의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기 때문에 나오는 삼각형들은 모두 다 이등변 삼각형이 되어서 밑각의 크기가 같아지더라. 오늘 수학의 답입니다.